제가 태국에 살면서 느끼는 소소한 행복 중에 하나는 이른 아침 동네 곳곳을 다니면서 이런 꽃나무들을 보는 일이에요. 더욱이 이렇게 신기한 꽃나무를 발견하는 날은 더 기분이 좋답니다. 이 꽃 정말 신기하게 생겼죠? 일랑일랑이라는 꽃이에요. 필리핀 타갈로그에서 온 말인데 그 말을 그대로 받아들여 영어 이름처럼 쓰인다고 해요. 그래서 일랑일랑이라고 부른대요. 태국어로는 끄라당화라는 꽃이에요. 처음엔 연두빛으로 이렇게 피어나서 시간이 지나면서 노란빛으로 점점 변해가는 그런 꽃이에요. 그리고 이 일랑일랑의 특징 중에 하나는 향기가 아주 진하고 달콤해서 고급 향수의 원료로도 많이 쓰인대요. 어쩜 이렇게 꽃이 꼬불꼬불하게 생겼을까요? 어렸을 때 색종이 길게 잘라서 연필로 또로로 말던 그런 추억이 생각나요. 정말 예쁘죠? 마치 파마 시켜놓은 것 같기도 하고. 이 일랑일랑 꽃의 향기로 샤넬 넘버 5의 그 원료가 된대요. 아로마 세라피에도 사용하고요. 열대지방에서는 잘 자라고 보통 1년 내내 꽃을 피우지만 특히 우기철에는 향기가 진해진대요. 향기가 엄청 진하다고 해서 저도 이 꽃 향기를 맡아봤는데 저는 향기를 거의 느끼지 못하겠더라고요. 계절이나 시간대, 품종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는 있다고 하는데 그래도 매혹적인 꽃 모양을 지닌 꽃이에요. 우리 동네에 딱 한 그루밖에 없다고 생각하니까 더 특별하네요.